거울 앞에 선 이정자 할머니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환한 미소로 손님들을 맞이하던 미용사였지만 이제는 얼굴에 기미와 주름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웃어도 얼굴이 어두워 보여라는 말을 듣고 나서부터는 거울을 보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죠. 그런데 동네 모임에서 만난 친구가 작은 병 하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정자야, 요거트에 이거 섞어서 발라봐. 나도 처음엔 믿지 않았는데 일주일 만에 얼굴이 달라졌어. 정자 할머니는 반신반의하면서도 집으로 돌아가 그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그날 밤 요거트에 꿀 한 스푼을 넣어 얼굴에 고르게 발랐습니다. 차갑고 촉촉한 감촉이 피부를 감싸자 신기하게도 마음까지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깊었던 팔자 주름이 조금은 옅어지고 거울 속 얼굴이 환해진 듯 보였던 겁니다. 손녀가 할머니 얼굴이 반짝거려요 라고 말했을 때 정자 할머니는 몇 년 만에 가장 큰 미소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요거트와 꿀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피부에 유익한 성분을 담고 있습니다. 요거트에는 젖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피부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고 피부 턴오버를 촉진합니다. 꿀은 강력한 보습제이자 항산화제입니다. 두 가지가 만나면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고 주름을 완화하는 천연 보호막이 됩니다. 이것이 단순히 전해 내려오는 민간요법이 아니라 피부과학적으로도 설명 가능한 효과라는 사실은 많은 연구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칠십이 세 김순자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햇볕에 많이 노출된 탓에 기미가 심하게 올라왔습니다. 여러 번 고가의 화장품을 써봤지만 효과는 미미했죠. 그런데 손녀가 유튜브에서 본 요거트 레몬 조합을 알려주며 같이 해보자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산뜻한 향이 기분을 좋게 했지만 며칠 후 자극이 심해져 피부가 붉어졌습니다. 사실 레몬은 산도가 강해 민감한 피부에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이후 다시 요거트에 꿀만 넣어 사용하자 피부가 진정되고 삼 주 만에 기미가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이 경험은 순자 할머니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피부 관리에는 과유불급이란 말이 딱 맞구나. 이처럼 같은 요거트라도 무엇을 섞느냐에 따라 결과는 천지 차이입니다. 꿀, 오트밀, 올리브오일 같은 성분은 피부에 부드럽고 안전하지만 레몬이나 베이킹소다처럼 자극이 강한 성분은 조심해야 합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단순하고 순한 조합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전라도 순천에 사는 칠십오 세 최영자 어르신은 친구들과 함께 매주 요거트팩 모임을 열었습니다. 그냥 모여서 얼굴에 바르고 이십 분 동안 수다를 떠는 것이었지만 그 시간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어느 날 영자 어르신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얼굴보다 마음이 먼저 환해지는 것 같아. 결국 피부는 단순히 외적인 변화만이 아니라 삶의 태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요거트 팩은 피부를 위한 시간이기도 하지만 스스로를 돌보는 작은 의식이기도 했습니다. 이야기 속에서 중요한 원리를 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요거트에 들어있는 젖산은 피부의 피에이치를 약산성으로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이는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피부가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꿀의 항산화 물질은 피부 세포 손상을 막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이 줄어들면서 주름이 생기는데 이러한 성분들이 자연스럽게 보완을 해주는 셈입니다. 쉽게 말해 요거트와 꿀은 마치 피부 속에서 시계를 잠시 거꾸로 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 박미정 씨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며 스트레스로 피부가 칙칙해졌습니다. 은퇴 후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내가 이렇게 늙었나 하는 생각이 자주 들었죠. 그러다 우연히 딸이 해주는 요거트 오트밀 팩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톤이 밝아지자 자신감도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피부가 달라지자 사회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피부 관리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무조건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경기도 안양의 칠십 대 신용호 어르신은 요거트에 계란 흰자를 섞어 사용했는데 오히려 모공이 막혀 피부가 답답하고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이처럼 피부 타입과 상황에 따라 맞는 조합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 원칙은 간단합니다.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보습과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하루 이십 분 이상, 주 이십삼 회 정도로만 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매일 과하게 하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피부 관리에 있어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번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변화를 매일 쌓아가는 과정에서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요거트 팩을 통해 피부가 달라진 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성실함이었습니다. 꾸준히 자신을 돌보는 그 습관이 피부뿐만 아니라 마음과 생활을 바꿔주었죠. 이쯤에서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은 매일 거울을 볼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혹시 기미와 주름 때문에 자신감이 줄어들었다면 지금이 바로 작은 변화를 시작할 때입니다. 요거트 한 숟가락과 꿀 한 방울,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요거트를 활용한 천연팩을 사 주간 사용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피부 수분량이 평균 이십팔 퍼센트 높아졌고 잔주름이 십오 퍼센트 줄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숫자는 냉정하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피부는 우리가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 말씀드린 요거트팩은 단순한 미용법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하나의 작은 습관이자 매일 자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요거트를 얼굴에 바르는 이십 분 동안은 거울 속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소중히 돌봅니다. 그 한마디가 피부뿐 아니라 마음의 주름까지 펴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이 영상이 떠오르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실천해 본 피부 관리법이나 요거트팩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께 소중한 길잡이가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환한 미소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